세상에는 수많은 암호화폐 거래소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거래소 간 암호화폐 가격이 다르고 느린 송금 속도로 실시간 거래와 인출이 힘들며 불안정한 보안 시스템으로 해킹과 같은 금융사고의 타겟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문제에서 자유로운 거래소는 없을까? 위직스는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한 차세대 암호화폐 거래소입니다. 위직스는 세계 각국의 암호화폐 시장에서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각 거래소를 위직스 시스템으로 incubating하여 하나의 위직스로 연결합니다. 위직스에서는 언제든 실시간으로 송금할 수 있고 어디에 있든 전세계 환전소에서 즉시 환전도 가능합니다. 물론 거래소 간의 재정거래도 가능해집니다. 위직스 계정 하나면 암호화폐의 글로벌 금융거래가 현실이 됩니다. 우리는 거래소의 적절한 유동성 공급을 위해 노력합니다. 다양한 암호화폐 거래자의 참여 유도와 증권사 수준의 거래 시스템을 도입하여 암호화폐의 풍부한 유동성을 제공합니다. 위직스는 암호화폐의 보안 문제도 자신 있습니다. 우리는 대부분의 자산을 cold wallet에 보관하여 해킹 위험을 최소화하며 hot wallet에 보관된 자산은 보험을 통해 보장받습니다. 금융기관 수준의 강력한 보안 시스템은 암호화폐 거래와 자산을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또한 위직스는 잠재력 있는 블록체인 프로젝트들을 선정하여 위블릭스 상장으로 시장 진입을 돕고 다양한 incubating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위직스는 단순 거래 기능을 넘어 무한한 확장도 가능하게 합니다. 위직스 코인은 위직스 거래소들 간의 기축 통화로 사용되며 보유자들에게 지속적인 수익과 거래소의 일부 의사결정에 투표권을 부여합니다. 또한 우리는 referral 제도를 통해 함께하는 사람이 많아질수록 더 많은 수익이 가능합니다. 위직스는 당신의 암호화폐를 법정 화폐 이상의 자산으로 만들어줍니다. 위직스가 암호화폐 거래소의 새로운 기준이 됩니다. One ID All Access 위직스.